아, 사실 여기 오기 전에는 많이 그 걱정도 되고 우리 아이들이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을까 기대도 되지만 또 걱정도 많이 했는데 아, 여기 와서 정말 방언도 받고 은혜도 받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많은 그런 또 은혜를 받아서 정말 성령의 역사가 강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다음에도 꼭 기회가 되면 한번 다시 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기 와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아이들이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유스비전 화이팅입니다.
처음 여기 수련회 왔는데 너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고요.
어, 믿음이 더 생긴 것 같고 어, 좋았던 것 같아요.
믿음이 원래 강하지 않았, 않았었는데 여기 와서 강, 강하게 느꼈고요. 되게 하루하루가 기뻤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은 은혜 받고 또 성령님 만나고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돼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Hello, my name is Irene and I came to this youth conference. It has been very good, very inspiring. I hope to come back again. Ciao.
Yeah, my name is Julius Wachira. I'm from Kenya. It's my first time to come to this camp. I was very happy. I was very inspired to meet very anointed people, men of God, and it's very good for the youth. And I hope to come again. I would like to bring my youth each time. And you guys are doing a great job. Thank you and God bless you.
이번 캠프를 통해 방언, 방언도 얻었고 성령을 충만하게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방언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 와서 성가는 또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을 만난 게 매우 감사하죠.
우리는 사랑교회입니다. 제 이튿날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고요. 정말 많은 것이 변화됐습니다. 솔직히 청년이어서 어, 대학교 생활할 때 너무나도 세상에서 너무 많이 놀고 많이 방탕하면서 놀았었는데 이번 기회에 주님 만나고 정말 은혜롭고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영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캠프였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이곳이 어떤 곳인가 굉장히 많은 의문을 품고 들어와서도 어, 많은 의문을 품었지만 찬양 집회 십 분 만에 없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날이 지나고 나서 아, 내가 정말 잘 왔구나. 아, 하나님이 왜 이곳에 우리를 보내셨는지 너무나 절실하게 깨달았고, 또 그 다음 날을 지나고 나서는 더 큰 하나님의 어, 그런 섭리를 알게 됐고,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받고 은혜를 받아서 아, 왜 이곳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온 누구라도 은혜 받을 수 있고 이곳에 온, 온 누구라도 하나님 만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와주시고.
이번 캠프에서 저는 주로 행정에서 사역을 하였는데요. 뒤에서 섬길 수 있는 그 자리의 기쁨을 정말 많이 경험했습니다. 정말 내가 죽을수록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는 캠프에서 너무 감사했고요. 이 시대에 많은 청소년 청년들이 더욱더 예수의 보혈로서 살아나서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을 준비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유스비전 캠프에 오셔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시고 평생 잊지 못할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유스비전 캠프를 통하여서 전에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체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고요. 우리 학생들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도 즐겁고 기쁘고 힘찬 그런 캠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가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비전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은혜 받고 가세요. 화이팅!
여기 와서 기도 많이 했고요. 회개도 진짜 많이 했고요. 목소리 다 나갔는데 기분은 너무 좋아요. 진짜 꼭 오셔야 돼요. 여기 안 오면 진짜 후회해요. 진짜 꼭 오세요. 유스비전 화이팅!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 어디를 향해 가는지 알 수 없듯이 성령님 갈급한 영혼에 바람처럼 불어와 채워주시네. 임하소서 부으소서 성령님 기름을 부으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부어주소서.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 전케 하소서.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라 말씀하셨네. 주님은 하나님 자녀들 겸손히 무릎 꿇어 간구합니다. 하소서 부으소서 성령님 기름을 부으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세수를 부어주소서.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 전케 하소서. 성령님 기름을 부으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세수를 부어주소서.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 전케 하소서.
야, 술 좀 먹어야 되지. 담배 좀 필 줄 알아야 되지. 야, 그거 못하면 찌질해. 아니, 네가 찌질해. 네가 찌질해. 맨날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목숨 거는 인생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깨질지어다. 학생들 꼬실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얼굴에 뭐가 묻어있어요? 뭐가요? 아름다운 매력이요. 길 좀 가르쳐주세요. 어디요? 당신 마음속으로 들어가시는 길이요. 저 하늘은 별이 가득하고 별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 바다에는 물고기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내 마음속에 당신만 있을까요? 세상에는 많은 우유가 있어요. 초콜릿 우유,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I love you? 내일은 어떻게 나르샤 한번 초청할까요? 삐리빠빠 삐리빠빠 노래 한번 부르러 할까요? 우리 악기팀 다 치워버리고 어? 씨엔블루 클럽 나와가지고 겨털이야 겨털이야 털을 띄야 그럼 좋겠네. 환장하겠네. 그러면 저는 교회 갈 때 예배, 예배 갈 때 한 시간 전부터 줄 서 있었어요. 여기 왜 서 있습니까? 예배 드리려고요.
이런 게 얼마나 멋있어. 여기는 어느 교회? 시내산 교회. 이야, 거기 올라가려면 힘들겠네. 시내산까지 올라가려면 어휴, 힘들어. 이 어휴, 어휴, 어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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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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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발로 차 차 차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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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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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빨리 발로 차 발로. 나에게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예수 부인하는 거야. 세상이 더 좋아, 친구가 더 좋아, 노는 게 더 좋아. 왜? 예수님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나 예수를 만나본 사람은 예수를 위해서 목숨도 걸 수 있습니다. 예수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꿈을 주셨습니다. 그 꿈이 무엇이냐면 세계 열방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해라. 내가 너에게 세계 열방을 주리니, 내가 너에게 세계 열방을 주리니. 아멘. 영혼 구원의 꿈. 그러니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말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길로 달려가자. One way. 어디에 부어요? 민족과 열방을 향해 여러분의 교회가 일어서세요. 하나님의 그 누구라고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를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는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십일 년도 겨울 유스비전 캠프에서 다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유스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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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예요.
유스비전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죠. 그 꿈을 향해 달려가죠. 바꿀 수 없어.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죠. 그 꿈을 향해 달려가죠. 바꿀 수 없어.
때론 지쳐 넘어져도 주님 한 분 바라보고 주님 따라 앞만 보고 내게 주신 한 길로 달려가자. One way. 포기 못할 단 한 가지 내 전부를 다해 하나님의 마음 가슴에 품고 민족과 열방을 향해 교회가 일어선다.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꿈.
윙
Yeah, yeah. Oh, oh, oh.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죠. 그 꿈을 향해
달려가죠. 바꿀 수 없어.
때론 지쳐 넘어져도 주님 한 분 바라보고
주님 따라 앞만 보고 내게 주신 한 길로 달려가자.
One way.
포기 못할 단 한 가지 내 전부를 다해 하나님의 마음 가슴에 품고 민족과 열방을 향해 교회가 일어선다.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꿈. 세상에 좋은 것들 많지만 주님이 세우신 그 자리에 끝까지 서서 하늘 면류관 바라보네.
포기 못할 단 한 가지 내 전부를 다해 하나님의 마음
가슴에 품고 과 열방을 향해 교회가 일어선다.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꿈.